오 장. 나는 지금 잘 투병하고 있는가? 내가 간병인이라니, 그것도 호스피스? 뭐지? 뭐야? 뭘까? 혼란스러운 가운데 나는 그 집을 방문했고 노부부가 살고 계셨다. 할머님은 따뜻하게 날 맞아주셨으나 할아버지께서는 당신이 나약해지고 병환이 위중한 걸 인지하고 계셨고 나도 같은 남자였으므로 할아버지는 그런 모습을 나라는 모든, 모르는 사람에게 보이고 싶지 않다라는 것이 느껴졌다. 나는 투석에서 벗어나 새 삶을 살아가는 입장이었고 할아버지는 나에게는 비밀로 한 채 죽음을 맞이하는 입장인 셈이었다. 그렇게 그와 나의 인연은 시작됐다. 후두암 쪽 말기였던 걸로 기억한다. 그래서 목소리가 거의 나오지 않은 상태였고 거친 새소리와 함께 갈라지는 목소리로 성대가 울리지는 않았지만 바람소리 같은 목소리로 나와 대화했다. 걷는 것도 안 되고 씻는 것도 안 돼서 걷는 것도 연습하고 목욕도 시켜드렸다. 참, 불과 반년 전에는 내가 투석 직전이었고 죽을 상황이었었는데 지금은 내가 남을 돕고 있다는 상황이 아이러니했다. 할아버지가 말기암에 사망 직전이었음을 알았다면 뭐가 또 달라졌을까? 하였지만 난 단순히 말기암으로 받아들이고 할아버지께 할 수 있어요. 걷기 운동 해봅시다. 식사 꼭 챙겨 드세요. 등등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에 최선을 다하였다. 지금 생각해보면 할아버진 삶의 마지막 문턱에서 날 마주친 거였고 말하지 않는 통증과 고통이 동반되었으리라 생각된다.
하지만 오롯이 할아버지는 나에게 짜증내지 않으며 가끔 할머니에게만 짜증을 내실 뿐이었다. 얼마나 힘드셨을까? 난 또 그런 모습을 보고 왜 할머니께만 짜증내시냐고 진정시켰지만 말이다. 할아버진 혼자 하늘나라로 돌아갈 준비를 하셨던 것 같다. 누군가는 새 삶을 살아가고 누군가는 삶을 마감하는 자체가 인간으로서는 정의 내릴 수 없다. 그랬기에 난 그냥 하루하루를 할아버지 걷기 운동을 도우며 일상을 보냈고 일주일에 두 번은 목욕을 시켜드렸다. 그러자 할아버진 어느새 점점 나와 가까워져 갔다. 말기암의 고통이 얼마나 힘들었을까라는 생각은 전혀 하지 못한 채 할아버지가 걷기 운동을 힘들어 하시는 걸 보고 허리디스크나 고관절 통증 때문이라면 걷기 운동을 자제해야 했기에 어느 날은 할아버지를 모시고 정형외과에 다녀왔다. 허리디스크와 고관절의 상태는 걷기 운동을 하기에는 괜찮다라는 소견을 받았다. 난 그때까지도 할아버지가 말기암으로 곧 돌아가실 거라는 걸 인지하지 못한 상태였고 할아버지의 가족들 또한 나에게 그러한 사실을 알리지 않았기에 모를 수밖에 없었다. 내 삶이 투병이었고 하루하루 소중하였기에 그런 할아버지의 간병 또한 최선을 다하고 싶었다. 할아버지는 자신의 삶이 꺼져가는 걸 아시면서도 허리와 고관절이 괜찮다는 의사의 답변에 흡족하신 듯 만족스러워했고 그날이 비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휠체어를 가지고 다녀왔는데 할아버지는 비를 맞으시면서도 모처럼의 외출이라 너무 흡족해 하셨다.
그게 삶이고 투병인데 우리 신장병의 투병은 너무 순진한 것 같다. 병원에서 약 주면 약 먹고 그게 정답이냥 또 얼마 뒤에 오라고 하면 그때 가는 게 투병인지 아는 단순한 순리자의 투병을 예전에 나도 하고 있었던 것이었다. 그래서 난 신장병 말기에 와서야 뒤늦게 깨닫지 않았는가 말이다. 신장병 환자들이 이 글을 볼 때 진정으로 자신의 병에 대해 교육을 받고 어떻게 투병해야 하는지 주도적으로 알아가길 바랄 뿐이다. 할아버지는 때때로 걷기 운동을 하러 밖으로 외출하시게 되면 나에게 말씀하셨다. 걷는 게 수월해지면 버스를 타고 버스 여행을 가고 싶다고. 그것도 멀리가 아니라 버스 타고 종점까지 가서 다시 돌아오고 싶다는 그런 작은 소박한 바람이셨다. 나도 투석 직전에 쥐나고 고통스러운 통증이 날 엄습했었기에 이런 사소한 바람들이 투병자들에게 얼마나 소중하고 간절한 걸 알기에 공감하고 동조했다. 아마 곧 걸을 수, 걸을 수 있을 거라고, 그럼 할머님과 함께 다녀오실 거라고 나는 그에게 말하였다. 할아버지는 자신만의 투병을 하고 계셨던 것 같다. 자신의 암 치료가 어려운 걸 아시고 병원 치료를 스스로 거부한 상태였다는 것도 할아버지를 통하여 나중에 알게 되었다. 어느 날은 할아버지 검사 기록들을 본 적이 있다. 나의 신장은 십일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 너무 기뻤었는데 할아버지의 신장은 팔십 퍼센트였고 대신 암이라는, 그것도 말기암이라는 막중한 상황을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었다. 평소에 할아버지는 혈압이 백오십 또는 백육십까지 오르셨다. 혈압약을 복용하셨지만은 효과는 미미했다. 그만큼 죽음이 가까워지고 있었다.
가끔은 앉아 계셨지만 주로 누워서 하루를 보내신 듯하다. 누워만 계시다가 내가 오고 나면 조금씩 걷기 시작하시고 밖에 외출도 조금씩 하시면서 할아버지도 약간의 희망이 생기셨다. 가끔 나에게 예전 이야기를 하신다. 그가 마음을 열어준 참 고마운 일이었다. 그렇게 난 노부부 일상에 젖어들었다. 그러기를 몇 주 목욕을 마치고 문득 할아버지의 손발톱을 정리해드렸다. 삐져나온 발톱들에게서 그동안 쉴 새 없이 달려온 할아버지 인생의 여정을 보여주는 듯 했다. 훈장처럼 느껴지는 할아버지의 손발톱들. 서툴렀지만 정리해드리고 다음에 또 잘라드리겠다고 하시니 정말 좋아하신다. 그렇게 건강하게 살았던 삶에서의 사소한 일들마저 투병하는 입장에서는 정말 큰일이고 행복으로 다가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나의 투병도 할아버지의 투병도 그리고 재활 중인 할머니의 투병도 그렇게 그렇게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며 흘러가고 있었다. 나는 금요일까지만 간병을 도와드리고 주말에는 가지 않는다. 그런데 어느 날 주말에 갑자기 그 댁에서 연락이 왔다. 긴박한 목소리가 들려온다. 아버님이 식사를 하시는 도중에 기도가 막혀서 응급실에 가야 한다는 내용이었다. 그것으로 나의 첫 간병 봉사는 끝이 났다. 불과 시작한 지 한 달도 안 된 시점이었다. 할아버지는 그렇게 하늘나라로 가셨고 나는 다시 나만의 투병의 삶으로 돌아왔다. 할머니께서는 고마웠다고 수고비를 따로 챙겨주셨지만 여러 번의 거절 끝에도 불구하고 다른 분을 통해 소정의 수고비를 전달받았다.
그런 것이었다. 나는 살고자 하여 죽을 만큼 투병해서 하루하루를 버티는 삶인데 어르신은 얼마나 말기암에서 자가치료로 고통을 느끼면서 힘들어 하셨을 거를 생각하면 너무 가슴이 아팠다. 내 머릿속에서는 삶과 죽음에서 어떤 정의가 내려지지 않았다. 충격이었다. 그토록 나도 투병하기 전에는 생을 마감할까 말까 하는 지독한 악몽 같은 고민 속에 갇혀 있었지만 할아버지를 하늘나라로 떠나보내고 나니 뭔가 허했다. 할아버지 죽음을 보고 인간의 생명이란 게 이렇게 어떤 저항 없이 사라지는 것을 보며 큰 충격을 받았다. 그냥 죽으면 과거에 뭘 했던가 그냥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는다. 다만 살아있을 때 진정으로 최선을 다하는 삶이 돼야겠다고 다짐하고 또 다짐했다. 그러나 난 내가 잘 살고 있는 건지 뭐하고 있는 건지 판단이 서질 않았다. 그 뒤로 몇 번의 도움이 필요한 다른 환자들의 곁을 지켰지만 그들을 도울수록 내 안에 무언가가 닳아 없어지는 것을 느꼈다. 타인의 죽음과 고통을 마주하는 일은 환자인 나의 현실을 더욱 날카롭게 파고들었다. 결국 나는 더 이상 이 길을 갈 수 없음을 인정해야만 했다. 나의 짧았던 의료봉사는 그렇게 끝이 났고 나는 온전히 나 자신만을 마주해야 하는 시간 속으로 돌아왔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던 그 고요함 속에서 내 인생의 가장 큰 폭풍이 몰려오고 있었다.